자기 문화 보호를 위해서는 매우 강경한 일본에 대한 영상입니다. 미국의 유명한 리얼리티 티비 스타인 킴 카다시안이 자신이 오랫동안 기획해온 보정 속옷 브랜드 이름을 기모노라고 명명하려고 어, 발표를 했는데, 이것에 대해서 일본 국내외적으로 전방위적인 로비를 펼쳐서 상표 등록 출원까지 마친 기모노라는 브랜드명을 철회하게 만들었습니다. 자, 세부 내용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미 알고 있는 분들과 내용에 관심이 없는 분들은 시청 중단 뒤로 가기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인신공격성 악플을 달 사람들도 어, 영상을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래퍼 카니에 웨스트의 아내 킴 카다시안은 자신의 브랜드인 화장품, 향수 및 의류에 이어서 유월 말 인스타그램에서 기모노라는 속옷 출시에 대해서 발표했다. 십오 년 동안 열정적으로 구상해온 프로젝트, 지난 한 해 동안 개발해서 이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기모노는 입었을 때 정말로 보정이 되는 보정 속옷입니다. 자, 이렇게 킴 카다시안이 일억 어, 이천만 명의 팔로워가 있는 인스타그램에 유월 말에 이렇게 공개를 했습니다. 자, 이 브랜드 이름은 일본 네티즌들의 분노를 일으키고 있는데요. 일본인뿐 아니라 미국인, 프랑스인까지도 발벗고 나서서 일본의 입장을 옹호하고 나섰습니다. 일본인들은 자신의 문화가 상업적으로 왜곡되게 사용된 것을 비난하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상에서 킴, 오, 노 및 Not Your Underwear 같은 해시태그가 시작이 되었고 수만 개의 트윗이 있습니다. 일본인들은 자신들의 귀중한 옷인 기모노가 속옷에 비유된다고 불쾌함을 표시했고, 나의 문화는 당신의 장난감이 아니다. 나의 문화는 당신의 속옷이 아니다. 같은 강한 구절을 통해서 자기네들의 문화가 왜곡되게 사용된 것에 대한 강한 비난, 그리고 일본 문화에 대한 존중이 부족하다며 분노를 냈고, 킴 카다시안의 프로젝트가 자신들의 전통 복장을 모독했다는 여론이 들끓었습니다. 소셜 네트워크에서 난리가 난 후 킴 카다시안은 보정 속옷 브랜드 이름을 기모노에서 다른 새로운 이름으로 할 것이라고 발표했다. 일본인뿐 아니라 프랑스, 미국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댓글을 통해 기모노를 옹호하며 속옷 브랜드로서는 적절치 않다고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는데요. 서구 사회 여론의 강력한 서포트를 받고 이렇게 자기네들이 원하는 거를 쟁취할 수 있었는데, 또한 내부적으로도 교토시장 가도카와 다이사쿠는 킴 카다시안에게 보낸 공식 서한을 통해서 기모노 브랜드를 포기하도록 어, 설득을 하는 서한을 보냈습니다.
교토시장은 카다시안의 영향력 때문에 기모노에 대한 왜곡된 인식을 퍼뜨리는 것에 대한 우려를 표명을 했는데요. 그 편지의 어, 전문 내용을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기모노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알리려고 이 편지를 씁니다. 귀하의 브랜드에서 기모노라는 이름을 사용하기로 한 결정을 재고하길 바랍니다. 유네스코의 무형문화유산 목록에 기모노 문화가 채택되도록 국가 차원에서 주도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모노라는 단어가 한 사람이 독점해서는 안 되는 인류 공통의 용어라고 믿습니다. 자, 이에 한술 더 떠서 지난 화요일 세코 히로시게 일본 상공부 장관은 미국 특허청 고위 관리들과 상표권을 논의하기 위해서 회의를 진행을 했는데, 일본 전통 의상인 기모노는 일본이 전 세계에 자랑할 수 있는 문화의 일부라고 기자들에게 말을 했고요. 또한 미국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앞으로도 이러한 기모노 같은 상표가 출원되지 않도록 미국 당국이 필요한 조치를 취하기 희망한다고 강력하게 전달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전 세계 언론과 에스엔에스상에서 난리가 난 이후에 킴 카다시안은 새로운 이름의 보정 속옷 브랜드 이름을 기모노에서 다른 이름으로 바꿀 것이라고 발표를 하고 말았습니다. 자, 영상의 제작의 목적이 무슨 킴 카다시안의 보정 속옷을 홍보하는 것도 아니고 일본의 기모노를 홍보하는 것도 아닙니다. 단지 어떻게 이렇게 미국의 유명한 어, 연예인이 브랜드명을 먼저 등록을 해서 음, 합법적으로 출시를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의 언론과 에스엔에스를 어, 구워 삶아서 음, 자기 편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그 유명 스타가 자기가 등록한 상표를 포기하게 만드는 어, 그런 어, 저력을 우리도 많이 연구를 해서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한복, 아름다운 한복 패션, 한복 사랑, 우리 옷 입기, 한복 캠페인 등을 어, 널리 널리 알려서 우리나라의 문화적인 내용도 전 세계에 공감할 수 있는 컨텐츠로 만들길 희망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C'est encore Gaëtan, ce petit obsédé, qui travaille à Auchan, au rayon surgelé.
구독과 알람 설정, 좋아요 잊지 마세요.
Il drague tout ce qui passe, raconte des
파리언니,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C'est un gros dégueulasse, il est vraiment foireux.
안녕.
Il vit chez Mémé, il s'habille chez Dama, avec son petit ciré. Il est vraiment ringard, il joue les Don Juan dans sa super Volvo. Il est vraiment là.